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.
여기요.
확인했습니다.
열다섯 개.
확인했습니다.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금일은 그간 고생하신 여러분을 위해 오 분의 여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각자의 휴대폰을 가져가시면 됩니다. 이곳에서 발신은 통신상 막혀 있으니 수신된 메시지만 확인 가능합니다.
어? 어? 지금 핸드폰 보셨어요? 왜요? 두, 두 배가 들어온대? 두 배가? 오! 우와! 전 아직 안 들어왔는데. 에? 전 두 시간 전에 들어왔는데? 에? 저기요. 저 금일봉 아직 안 들어왔는데요. 저기요.
보상은 승패에 따른 결과물로 이번 금일봉은 모두 팔십이 번에게 전달되었습니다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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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 에? 아니, 아, 보상이, 이게, 보상이 금일봉이라는 얘기 없었잖아요. 저기, 근데 밥이라고도 안 했잖아요. 저기요. 돈이 안 들어왔다고요, 제 돈이.
보상은 승패에 따른 결과물.
아, 씨발, 결과물이고 뭐고. 아니, 구슬 다 뺏는 게 이기는 거라며. 여기 봐, 나 지금 구슬 있잖아. 아까 다섯 개 보여줘. 여기 있잖아요, 에?
그랬나? 기억이 잘 안 나네.
아, 씨발, 뭔데, 지금? 나 놀려? 나 놀리냐고. 얘기해 보라고요! 어? 뭐야. 아, 씨발, 진짜. 야, 너 이런 비비단청으로 내가 쫄 것 같아? 어? 니네 지금 딱 보니까 방탈출 게임 알바 뭐 이런 거 구하는 것 같은데. 내가 경찰 준비생이라고 나 멍청한 줄 알고 씨발 무시하는 거야!
자리에 그대로 계십시오. 구십육 번. 다음은 천장이 아닙니다.
이게 대체 뭐야?
교육 시간입니다. 지금부터는 이것을 쓰고 시작합니다.
옆에 있는 분 어디 갔어요? 왜 항상 맨날 대답을...
일 차 교육을 무사히 마친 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부터는 개인적으로 수업이 진행되며 이번 수업을 무사히 마친다면 그 이후부턴 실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모두 마지막까지 무사히 교육을 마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번 소품입니다. 게임명은 일 대일 서바이벌입니다. 총기 내 실탄은 오직 한 발입니다. 또한 게임 진행 중 어떠한 목소리라도 내면 패배입니다. 승패의 기준은 간단합니다. 생존입니다. 생존한 자는 결론적으로 추후 있을 게임의 진행자가 되어 현재보다 더 많은 금일봉을 받으며 업무를 진행할 것입니다. 제한 시간은 한 시간입니다. 자, 그럼 따라오십시오.